특히 이번 탄압에 있어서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는 그런 형평성에 어긋나는 그런 자유, 표현의 자유죠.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그 문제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예.
표현의 자유가 침해됐다. 누구는 되고 누구 안 되고 그러면 뭐 탄핵에 대해서 찬성하는 사람은 되고 탄핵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은 안 되고 그런 상황이 된 건가요? 학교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좀 궁금한데 우리 이찬용 학생에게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던 건가요?
네, 정확하게는 감신대 교수들의 탄핵 찬성 시국선언은 정교수 25인 중 21인의 지지 성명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네. 예. 예, 예.
감신대 21인 교수님들의 탄핵 촉구 성명문은 분명하게 대학 캠퍼스 곳곳에 한두 달간 부착되어 있었습니다.
예. 예, 예.
심지어 종교철학과 교수 한 명은 자기는 투명인간이 되면 윤석열의 목을 따고 싶다.
에?
종교철학과 교수 한 명이 다음과 같이 분명히 말했습니다. 수업 시간 중에 자기는 투명인간이 될 수 있다면 윤석열의 목을 따고 싶다라고 분명하게 수업 시간에 발언하였습니다.
예. 수업 시간에요?
예, 그렇습니다.
아, 무슨 수업인지 좀 혹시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종교철학 수업이었습니다.
네.
그분도 그러면 교수님입니까? 신학대학 교수님입니까? 혹시 목사님이세요?
예, 그렇습니다. 감리교 신학대의 교수입니다.
아니, 살인하겠다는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아니, 그걸 학생들한테 그렇게 수업 시간에, 아니 그냥 뭐 이렇게 밥 먹다가 농담하는 것도 심한 건데 수업 시간에 그런 얘기를 한다고요?
저로서도 충격적이어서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와, 항의하셨나요? 수업 그 순간에?
당시에 학생들이 본 수업을 들었던 학생들이 너무나 반발심을 갖고 있었지만 정교수 25명 중에 21인이 탄핵 찬성, 탄핵 촉구 지지 선언을 분명하게 한 바가 있기 때문에 교수님들로부터 부당한 대우를 받을까 두려워서 그 부분을 학생들끼리만 안타깝게도 학생들끼리만 마음속에 두고 앓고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예. 네. 어허. 예. 아. 와. 아니, 야, 수업 시간에, 아니 수업 시간에 교수가 대통령 목을 따버리겠다 그런 소리를 할 정도면은 탄압이 이만저만이 아니겠습니다.
네, 상당히 그것뿐만이 아니고요.
네.
또한 어제 3월 18일자 바로 학생들의 탄핵 반대가 있었던 이후에는 심리학 교수 한 명이 다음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예, 예. 어허. 예.
수업 시간에 이와 같이 말하였습니다.
네.
우리 학교에 이렇게 극우들이 많을 줄 몰랐다.
극우요?
예, 그저 탄핵 반대의 목소리를 내고 싶었던 순수한 재학생들을 해당 교수님께서는 극우들이다 라고 지칭하게 된 것입니다.
네. 아니, 생각이 다르면 극우인가요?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아니, 교수님들이 이제 목사가 되기까지는 어떻게 보면 교수님들의 그 파워가 굉장히 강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진짜 어떻게 보면 뭐 이런 표현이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생사 여타권을 가지고 있는 교수들이 자신들에게 주어진 권위를 이용해서 뭐 대통령을 갖다가 죽이겠다 그런 식으로 막 험한 소리를 막 하고, 거기다가 수업 시간에 그거에 대해서 반발하는 학생들 찍소리도 못하게 억눌러 놓고, 거기다가 좀이라도 이상한 얘기를 하는 학생들한테는 극우다 이렇게 편애를 하고 어떻게 보면 탄압을 하는 건데, 너무 황당한데요. 그 학생이 의견이 다양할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탄핵에 찬성하는 학생들한테는 혹시 어떻게 하나요? 이 교수님들이.
네. 반면에 학생들의 목소리가 담겼었던 탄핵 반대 시국선언문 대자보는 학교 측으로부터 불법적으로 두 차례에 걸쳐서 탈착되었습니다.
예. 예. 아, 이거는 그러니까 요 포스터는 탄핵에 반대하는 포스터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불법적으로 두 차례에 걸쳐서 탈착되었을 뿐만 아니라 반대로 탄핵 찬성 쪽의 시국선언문은 교수님들의 성명문뿐만 아니라 현재까지 신원도 아직 밝혀지지 않은 예수 더하기 도시빈민 선교회라는 단체명으로, 그리고 감신대 재학생의 모임도 아닌 대진연의 성명문 등 모든 탄찬 쪽의 대자보들은 학교 내에서 분명히 최소 한 달 동안 버젓이 학내에서 게시되어 왔습니다.
예. 네. 예, 예. 어허. 대진연 것도요? 그래놓고 탄핵에 반대하는 저런 포스터는 바로 떼버려라.
네, 그렇습니다. 놀랍게도 탄핵 반대 성명문은 단 3분 만에, 정확히 단 3분 만에 학교 관계자에 의해 제거되었습니다.
예.
이러한 부분은 너무나 학교 측의 편향성을 적나라하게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왜 대자보 같은 거 붙일 때 보면은 이 대자보는 언제까지 게시됩니다, 뭐 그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요.
그리고 또 뭐 누가 게시한 곳입니다. 다 이름을 적지 않습니까?
그럼요.
근데 대진연은 그 대자보를 갖다 붙일 자격도 없는데 그게 한 달 넘게 되고 이거는 게시 기간 뭐 다 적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런데도 3분 만에 그냥 떼버린 거예요.
그렇습니다.
야, 참 어처구니 없는데 이거 형평성이 참 아니 신학대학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다고 하니까 정말 더 충격인데 그 신 기자, 학교 쪽에서는 뭐라고 그러던가?
네.
이런 거 이렇게 뗀 거 한번 물어봤어요?
네, 학교 측에 한번 연락을 해봤습니다.
예, 예.
그래도 이제 저희는 언론이기 때문에 그래도 형평성을 준수해서 학교 측의 입장이 어떠한지 물어봤는데 우선 이제 학교 측에서는 대학원 교무처에서 그 대자보를 뗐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어허.
네, 대학원 교무처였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이 뗀 이유가 몰랐다. 그러니까 자기들은 이 대자보에 대한 수칙, 검인이 없어도 붙여도 되는지 몰랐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학교 승인 도장이 없기 때문에 그냥 뗀 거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약간 저도 모를 수 있으나, 네.
아니 그러면은 대진연 거는 뭐 학교 승인 도장을 받았다는 얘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부분이 좀 뭐 궁금해서, 아, 그럼 다른 대진연이나 다른 단체, 뭐 탄핵을 찬성하는 단체들은 버젓이 한 달 이상 그 대자보가 붙어 있었는데 왜 탄핵을 반대하는 학생들만 이렇게 뭐 3분 이내에 대자보가 떼어진 거냐라고 이제 궁금증을 갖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준영님이 직접 대학원 교무처를 찾아가서 한번 물어봤습니다.
아, 찬영 학생이 직접 물어보셨다고요?
아, 네네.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뭐라고 그러던가요?
네, 탄핵 찬성 측의 대자보들은 붙어 있는 줄 몰랐다.
네.
그래서 떼지 못했었고, 탄핵 반대 측의 대자보는 우연치 않게 발견했다. 그래서 떼버렸다. 라는 이해하기 어려운 답변이었습니다. 또한 건물 내 대자보는 원래 붙이도록 허락하지 않았다라고 답을 했었는데요.
예.
그러나 제가 학부부터 현재 대학원까지 지금 5년 동안 감신대를 다니면서 건물 내에서도 부착된 대자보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네.
대학원 교무처에서는 탄핵 찬성 대자보들은 부착되어 있는지도 몰랐다.
예. 어허.
이런 식의 모르쇠 입장으로 계속 대응하셔서 저는 더 이상 뭐 할 말이 없었습니다.
예. 참, 학교가 아니 감신대 관계자분들께서 분명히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공산주의 세상이 되면 말입니다. 신학대학이 존재할 것 같아요. 예, 공산주의는 이 기독교하고는 완전 상극이라 숙청 1호예요, 숙청 1호. 근데 지금 무슨 짓들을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진짜 답답한 그런 상황인데 학교에 이렇게 편향된 입장, 어떻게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계획이신가요?
네, 저는 진심으로 감신대 감리교 신학대학교를 참 사랑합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교수님들과 입장이 다르다라는 이유만으로 이런 탄핵 반대를 외치는 용감한 학생들의 목소리가 정말 더 이상 탄압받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어허.
그렇기 때문에 현재 탄핵 반대 대자보가 두 차례 불법 탈착된 것은 이미 인권위에 제소된 상태입니다.
예. 아, 인권위에다 넘기셨군요.
예, 그리고 혹여나 학교 측으로부터 지속적으로 부당한 압박이 학생들에게 가해진다면 저는 더더욱 이 사실을 알려서 감신대 학생들이 표현의 자유를 빼앗기는 일이 없도록 기도하며 노력할 것입니다.
예.
그러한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저희는 함께 힘을 합치고 연대하고 있습니다.
예.